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목요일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도 말미암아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어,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자, 제목 보겠습니다. 생존을 위한 행동, 특별한 은혜. 생존을 위한 행동이 뭐죠? 속이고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음. 아, 자, 그들과 이제 조약을 맺은 후에 사흘이 지나서 그들이 멀리서 온 자들이 아니라, 어? 이 가나안 족속이구나를 알게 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가나안이 크잖아요. 거기에 일곱 족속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브온도 히위 족속에 속한 사람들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성읍도 아니 저기 정치적으로나 어, 그 뭐야 하여튼 어, 군사적으로나 큰 이제 도시의 족속인데, 자, 그래 알, 그렇게 알게 이제 돼서 십팔 절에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들이 기브온을 치지 못하니까 회중들이 다 족장을 원망하는 일이 이제 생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저도 이제 그런 것이 궁금했었는데, 그들이 속여서 조약을 맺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어, 너네들이 거짓말해서 속여서 한 조약이니까 이 조약은 무효다 했어도. 근데 왜 이렇게 지켰어야지 될까? 이런 것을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런 걸 좀 이제 깨달아서 생활에 적용해야 돼요. 음. 언약을 파기하지 못합니다. 그 나중에 이제 그들이 에, 에, 이십오 절에 뭐라 그러냐면 이제 들켰잖아요. <laughs> 정체가 들켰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십오 절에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이제 들켰으니까 뭐 죽이든지 살리든지 이제 하소서. 여호수아가 그들을 죽이지 않고 어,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어? 그 대신 어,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이스라엘 회중을 위하여서 어, 제단을 위해서 나무를 피고 물 깃는 자, 어, 그런 일들을 하, 해라. 그래서 살려둡니다. 왜 이렇게 해야만 할까라는 거예요. 어. 일단 이제 에, 왜 그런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쉽게 이제 실예를 얘기해 볼게요. 제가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어, 제가 이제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 이제 시집 식구들도 저희 형님들도 있고 지인들이 있잖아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약속을 했어요. 뭘 어떻게? 응? 하겠다고. 어떻게 이제 해주겠노라고 약속을 했는데 얼마 못 가서 제가 아, 내가 경솔한 약속을 했구나. 왜 이렇게 내가 경솔할까? 응. 그리고 그 약속을 안 지켜도 이제 되는 상황이 됐어요. 상대방이 이제 부탁을 한 건데 제가 그렇게 하겠다고 이제 약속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알고 봤더니 그렇게까지 제가 안 해도 된 건데, 그래서 그 상황을 얘기하면서 내가 약속을 했지만 이러이러하니 내가 안 하겠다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제가 했어요. 약속을 지켰어요. 왜 지켰냐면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알고 있어요? 응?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알고 있냐고. 목사로 알고 있다고요. 오진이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저희 시집에 이제 형님들이 제가 막내인데, 어, 자네가 저 목사가 될 줄은 몰랐다고. 어, 지금도 그래요. 어, 자네는 아무리 봐도 <laughs> 신기하다고. 음. 근데 나를, 나를 막내 동서, 어, 뭐 오진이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목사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약속을 하고 안 지키면 어떻게 되냐? 어? 어, 자신들의 어떤 이제 그런 것보다는 어, 목사가 약속을 안 지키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 복음이 어떻게 되겠, 어떻게 되겠어요? 응? 하나님 복음에 대한 이미지가 실추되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켰어요, 진짜로. 응. 그런 것과 같아요, 지금 상황이. 자, 어째, 어쨌든 간에 그런 것과 같은 상황인데 그들이 속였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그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어, 아, 하나님을 얘기하기 전에 이제 먼저 큰 실수, 누구의 잘못이냐? 기브온이 속였으니까 기브온 잘못인 것 같죠? 아니에요. 물론 기브온 잘못이죠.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제 나오고 남루한 옷을 입고 다 떨어진 신발을 신고, 어, 그래서 그들의 이제 말에 속은 거잖아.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는 이 사건은 상당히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큰 거예요.
근데 이 큰 사건 앞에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거는 상당히, 예, 상당히 경솔한 거예요. 그러니까 묻지 않은 책임이 더 크다. 어, 중요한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데 묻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 그 세상 사람, 아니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는 목사들, 전도사들, 성도들이 있는데 결국은 어, 사기를 치잖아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운운하면서 막 하나님께서 자신들한테 어떻게 해주시고 막 이런 거를 이제 나열하고 내세우지만은 다 이제 속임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 그, 그들의 말을 믿고 이제 막 큰 돈을 투자하고, 그 작은 일이에요? 큰 일이에요? 예? 큰 일이죠. 근데 뭐 때문에 이제 안 보이냐면 그 사람에 대한 믿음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 그 사람이 말한 말이 그럴듯하니까. 어. 이게 뭐냐 이거죠. 어. 결국은 어, 밑바닥을 들여다보고 어, 들여다보고 우리 자신을 이제 볼 때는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못할 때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 때는 사람들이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옳은 것처럼 피력을 해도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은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자기 자신이 그럴듯한 사람으로 피력을 할수록 하나님의 사람들은 더 의심해요. 자랑을 해도 그 상황이 있잖아. 그 자랑이 하나님 말씀에 입각하고 그 벌어진 상황 속에서 그 자랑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하고 있구나 라는 게 분별이 돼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사람의 관계 속에서 자꾸 만날 때마다 자기 자신을 신뢰할 수밖에 없도록 자신을 좋게 피력하고 광고하고 어, 내가 이러고 이러, 이랬다고 막 하나님이. 근데 그냥 믿어버리잖아요. 그냥 믿어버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 자랑을 해도 어떤 전후 상황에 비추어서 그 자랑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라 밑도 끝도 없이 관계 속에서 자꾸 자기 자랑을 하면 일단 <laughs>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어리석게 속는다라는 거죠. 음.
누구 책임이 더 크다? 속는 사람 책임이, 책임이 더 큰 거예요. 어. 조약을 맺는 게 얼마나 큰 사건이고, 내가 오억, 십억, 몇억, 일억, 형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천만 원도 큰 돈이에요. 어. 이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건네주고 빌려줄 때에 왜 믿냐 이거지. 이런, 이게 삶의 모습이에요. 이게 조약을 맺, 맺은 거나 그 사람들을 믿고 투자하는 거나 빌려주는 거나, 어. 이렇게 주면은 뻥 튀겨서 이렇게 주겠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조약 아래 내가 그 사람을 신뢰하고 돈을 빌려주는 거 아니야. 근데 주위에 보면 한 사람도 받은 사람이 없어. 음. 누구 책임이 더 크다고요? 속인 사람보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아서 어, 묻지 않았다라는 거. 어. 왜 묻지 않았냐면 내가 보기에 그 사람 말이 그럴듯하니까 믿어지는 거야. 하나님 말씀보다도 사람의 말이 믿어지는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 그러니까 첫째, 이게 조약이 중요한 사건이고 사람들에게 큰 돈을 빌려주고 투자하는 일이 이게 큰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엎드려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 왜? 그 사람이 그럴듯하게 믿어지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신뢰하지 못하잖아요. 이게 가장 큰 첫 번째 요인이고, 두 번째는 이제 뭐냐? 하나님은 왜 지켜야 되냐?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실추시키니까. 실제로 이것을 입증하고 있는 성경이 어디에 나오냐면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다윗 시대에 연부년 삼 년의 기근이 있었더니, 이게 뭐냐면 연부년 연속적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내내 기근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 이, 이 기근이, 이 가뭄이 어떻게 된 건가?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울과 그 집이 피 흘린 죄 때문이다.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수아 때 맹세한 기브온 사람들과 맹세한 그 조약을 깨뜨리고 그들을 죽였기 때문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에 대해서 지키지 못한 것에 얼마나 큰 재앙이 따르는가? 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해서 약속을 지켰어, 아니 약속을 했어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이름이 먹칠되지 않도록 그 뒤에 묵상 에세이에 나오잖아요. 어? 하나님 복음에 실추되지 않도록, 하나님 이미지가 실추되지 않도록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약속을 하기 전에 우리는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런 것 때문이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비록 생존을 위해서 거짓 조약을 맺었지만 살게 됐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깨달을 수가 있냐면, 어쨌든 왜 살게 된 은혜를, 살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되었냐. 아이성의 아이 사람들, 여리고 사람들, 아말렉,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죽여버리잖아요. 근데 이들은 살았잖아요. 뭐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들이 비록 속였지만 하나님의 조약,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약속 때문에 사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기브온처럼 못나고 엉망인 인생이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을 때 사는 역사가 있다. 응. 이렇게 거짓으로 맹세하고 거짓을 꾸며서 생존을 위해서 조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살게 된 것처럼 어, 하물며 우리가 거짓으로 맹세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하물며 우리가 부족하고 넘어지고 실수투성이고 때로는 불신앙이고 어, 불신앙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신 어저께 말씀대로 결국은 말씀대로 이루셔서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리가 지쳐서 때로는 아버지의 말씀을 잊고 불평할 때도 있고 원망할 때도 있고 불신앙의 말을 할 때도 있지만 얼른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다시 말씀을 붙잡을 때는 이 가나안 족속인 기브온 족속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풀어서 살게 하셨는데 하물며 우리에게는 어떻게 살게 하시겠는가. 결국은 언약대로 우리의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게 하셔서 결국은 마침내 웃게 하실 하나님을 믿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에 대해서 맹, 맹세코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뭘 붙잡아야지 돼요? 힘들수록 약속을 붙잡아야 된다. 힘들수록, 힘들수록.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속임으로 맺어진 약속일지라도 반드시 지키게 하시는 하나님 뜻을 숙고해 봅니다. 우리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연약하며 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죄를 우리 죄, 그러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의지하면서 회개하며 다시 구원의 약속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결국은 끝내 그 언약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약속에 대해서 아주 신실하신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힘들 때마다 그리고 힘들수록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붙잡으며 언약하신 대로 마침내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함께 교제하며 잘 걸어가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